아, 정말로 이렇게 비가 추적추적 오는 날에 거제도에서 꼭 가야 되는 곳이 있는데 어딘지는 제가 비밀입니다. 여러분, 비밀입니다.
오늘은 거제도로 향했습니다. 오랜만에 싱코바님과 소주 한잔 하러 갔는데요. 고현이라는 동네에서 메뉴를 정하고 있어요.
잠시만, 육갤러리도 있고 오야 제주집 식당 거기가 가까운데 해산물은 이런
응. 우와, 가자.
해산물 갈까요? 해산물? 해산물?
해산물 가자.
조개? 조개?
해산물.
자, 삼 분 어디로 가야 되는지.
비도 내리고 해서 최대한 가까운 곳으로 찾았어요.
Let's go!
제주집 식당에서 해산물을 먹으려고요.
아니, 우리는 산낙지가 낙지가 낙지야. 죽은 낙지 우리는 아예 없어.
그냥 낙지 말고 산낙지 달라고 했더니 정말 싱싱한 해산물이 나오네요.
어머,
가성비도 괜찮은 집이었어요.
처음부터.
기분이가 좋아서 그렇습니다.
음.
왜냐면 내일은 개천절인가요? 아닌가요?
개천절 맞는데 제가 호응을 안 하니 확신이 없었나 봅니다.
아, 이러면 못합니다. <laughs> 혹시 맞나요, 사장님? 제주집에 꼭 오세요, 여러분. 너무 맛있어요. 전국에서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전국에서 제일 맛있을 수가 있나? 해산물은 정말 싱싱하고 맛도 좋았습니다. 제가 이때 사십이 시간 정도 단식을 하고 보식이었는데 해산물이라 크게 자극이 없겠지 하고 먹었습니다. 그리고 싱코바님은 라면을 주문했는데요.
여러분, 드디어 행복이 왔습니다. 행복, 여러분 행복은 뭐다? 행복이 바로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스트레스가 없는 삶이 무병장수한다. 그래서 해물, 라 키토 식단 같은 식단을 먹는 게 제 입맛이에요.
혈당 스파이크.
그래서 살이 별로 안 찌잖아요. 응.
싱코바님 혈당 이백은 그냥 넘었을 겁니다.
맛있어?
왜냐면 남이 찍어주는 게 맛있거든.
아, 아, 근데 진짜 맛있겠다.
남이 끓여주는 게 맛있어. 내가 끓이면 맛이 없어. 나는 어떻게 라면도 못 끓이는지 모르겠어. 옥포라는 곳이 있습니다. Serious하게 말씀드립니다. 라는 곳이 있습니다. 거길 가시죠. 거기를 제가 모셔다 드리겠습니다. 진지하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렇게 옥포로 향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네, 맛있었어요.
네가 샀잖아요.